네, 오늘은 크고 은밀한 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이라 피곤하실 텐데 아, 혹시 그래도 오늘 본문을 같이 읽으셨다면 눈이 동그랗게 떠지는 구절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아, 기도에 대한 아, 정말 가장 유명한 구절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예, 몇 장 몇 절이죠? 네, 맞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 말씀은 외우고 싶다 싶어가지고 어떻게 외우면 좋을까 생각을 했었었는데요. 이렇게 어, 외웠었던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가 주는 삼삼삼. 예, 예레미야가 주는 예, 삼삼. 예, 예레미야 주는 산삼 같은 말씀. 삼삼삼. 예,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예, 기도에 열심히 있으신 분들, 특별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는 분들은 이 말씀을 아마 모를 리가 없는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이 산산 같은 말씀이 바로 예레미야 삼삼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있었던 것이죠. 오늘은 이 놀라운 응답의 약속이 예레미야의 어떤 상황 가운데 울려 퍼지고 있었는지를 함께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예레미야가 기도하기, 집중하기에 좋도록 홀로 뭔가 고요한 상태, 온도도 알맞고 기분도 아주 편안한 상태, 예레미야가 기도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 환경에 있었을 때였나요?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문제도 없고 고민도 없을 때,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막 넘쳐서 야, 오늘은 기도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퐁퐁 샘솟을 때였을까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어느 때에 임했는지 오늘 본문 일 절 앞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죠. 우리 일 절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아멘. 여호와의 말씀이 언제 임했다고 하십니까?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입니다. 갇혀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갇혀 있을 때 그에게 임했습니다.
어, 전 이것이 바로 복음의 역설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설이구나 싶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동해 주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그 행동해 주심을 넘어서 아예 그 일을 만들어 주시고 아예 그 일을 성취해 주시는 분이시죠. 할렐루야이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괜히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시는 게 아닌 거죠. 여러분, 우리는 잘 되고 잘 풀리면, 감사한 일이 넘치면 기도가 신나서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보다 조금만 더 돈이 많아지면, 아, 지금보다 조금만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더 신앙심이 깊어질 것 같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길 바랍니다. 역설의 안경을 끼고 우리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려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역설의 눈을 다시 뜨고 오늘 말씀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이 놀라운 산삼 같은 기도의 응답의 약속을 듣게 되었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아직 시위대들에 갇혀 있을 때입니다. 시위대에서 벗어나서 안전하게 되고 예레미야가, 예레미야를 포위하고 있던 시위대가 하나님의 역사로 다 흩어져서 자유하게 되었을 때가 아니라 아직 갇힌 상태, 시드기야 왕의 시위대가 자신을 붙잡고 둘러싸고 위협을 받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두려운 상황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정말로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하심이 정말로 역설과도 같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도록 크고 은밀한 일과 같다면 우리 하나님의 산산 같은 약속의 선언이 오히려 누군가 우리를 둘러싸고 위협하고 있는 것 같은 순간, 정말 우리가 어찌할 수 없고 답답하고 자유롭지 못하고 갇힌 상태에서 그 응답이 들려오는 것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할렐루야 라고 소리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좌절하고 계시나요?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을 보내고 계십니까? 아직 시위대들에 둘러싸인 두려운 상황 가운데 걸어가고 계신 것 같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감사로 외칠 순간인 거죠. 할렐루야. 주님, 할렐루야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아직 시위대들에 갇힌 상황과 같으시다면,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주님의 음성, 그 역설의 음성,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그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이 들려오는 자리, 그분의 일하심이 보여지는 놀라운 응답의 자리 앞에 우리가 함께 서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이십니까? 그러니 오늘은 여러분의 절망을, 우리의 아픔을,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오히려 응답의 현장으로 바꾸시는 하나님께 이렇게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있는 이 순간에 부르짖으라고, 응답하겠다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나의 하나님, 정말 할렐루야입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그렇게 기뻐 고백하는 이 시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시위대 뜰에 갇혀있는 것 같은 상황 중에서도 응답하실 하나님께 감사로 할렐루야라고 마음 다해 고백하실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더 놀라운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자, 다시 산상 같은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너는 내게 아멘. 우리는 기도 응답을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 부흥에, 특별히 부흥에 오시는 강사님들은 기도를 아주 구체적으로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말씀 많이 하시죠. 청년들을 향해서는 또 이 자녀들 결혼을 앞두고 있는 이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아주 기억에 남으실 만한 부탁을 하시는데, 배우자를 위한 기도할 때 아주 구체적으로 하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그 말을 듣고 어떻게 기도하죠? 성격은 <laughs> 천사 같고 키는 아, 적어도 백팔십 정도는, 말투는 아주 부드럽고 얼굴은 예, 작고 계란형이고, 또 탈모는 어휴, 탈모는 당연히 없어야죠. 집은 아, 당연히 자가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 두 채 이상이면 좋겠습니다. 어, 회사는 어휴, 대기업 가야죠. 네. 가족들 중에 아픈 사람이 있어서는 어휴, 안 되고 안 되고 그런 사람으로 주옵소서. 네. 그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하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이런 말씀까지 덧붙여지면 아주 더 열심히 할 수 있겠죠. 믿는 대로 될지어다. 네, 아멘이십니까? <laughs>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나눠보니까 뭔가 이상한 점이 좀 있구나 싶은 마음이 드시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정하고 그것을 달라고 또 조목조목 고르라는 식으로 강사님들이 자주 말씀하시죠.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강사님들의 마음은 이해하겠지만, 그리고 그렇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얘기하는 것마다 빠짐없이 들어주신 하나님이었으면 좋겠다는 우리의 마음도 이해하지만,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조목조목 나열하면서 이루어 달라고 조르는 기도, 그런 내 소원 성취 기도에 우리의 기도가 계속해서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어쩌면 아직 하나님을 저 멀리 계신 하나님으로 바라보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아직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지 못하고 있는 사람일지도 모르죠. 혹시 아직 믿음의 철이 들지 못한 신앙인일지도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다시 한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이 산산 같은 말씀을 읽으시면서 우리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해주시려는 응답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아멘. 자, 하나님이 이 말씀에서 어떤 응답을 약속하시죠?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꿈꾸고 내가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들입니까? 아니죠. 어떤 거죠? 내가 알지도 못한 것을 보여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겁니다. 내가 꿈꾸지도 못했고 내가 그려보지도 못할 정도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응답의 크기는 우리들이 꿈꾸고 우리들이 바라고 우리들이 그려낼 수 있는 정도의 좁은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꿈과 우리의 바람을 넘어서 우리의 관념과 우리의 제한을 넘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생명 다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놀라운 크기의 응답, 우주의 창조주, 처음과 끝이 되시는 알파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려는 그 상상도 못하는 크고 비밀하고 놀라운 일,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이죠. 할렐루야이십니까?
다시 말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우리 두 눈앞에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사이즈인 겁니다. 왜죠? 응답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응답이 너무 커서입니다. 마치 우리는 우리 나무까지 하나님 나뭇잎 하나만 달려, 달리게 해주세요. 나뭇잎이 없습니다. 나뭇잎 하나 주세요 라고 기도했는데 나뭇잎 하나 달린 거 보면서 우와 놀랍다 라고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 나뭇잎 하나가 아니라 그 나뭇잎이 잔뜩 핀 나무, 나뭇잎만 아니라 아름다운 꽃과 풍성한 열매가 가득 열린 그 나무를 우리에게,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런 나무들이 정말 빈틈없이 가득 차 있는 정말 온 생명이 깃드는 생명의 숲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려는 것과 같을 겁니다. 우리는 작은 나뭇잎 주세요 하는데 하나님은 나뭇잎만이 아니라 그 나뭇잎을 품은 나무가 가득 찬 숲을 우리에게 주시려 하시니 그 하나님의 응답이 너무 커서 우리 눈에 한 번에 발견되지 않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수도 없이 기도해 왔죠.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이 여러분 다 뿅뿅 이루어지던가요? 아니죠. 때로는 기도 응답이 없는 것 같아서 한숨이 나올 때도 정말 많습니다. 아, 내 옆에 있는 권사님은 자기가 기도한 대로 다 응답받았다고 그러는데, 아유, 내 앞에 있는 집사님은 기도한 대로 하나하나 응답받았다고 하면서 좋아하고 있는데, 아, 왜 나는 이 수많은 세월을 그토록 어려웠을까? 그토록 끊임없이 나는 왜 기도를 해야만 했었을까? 정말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것 같은 인생 속에서 그런 마음이 들어 실망하고 있는데, 세상에나 뒤돌아보니까 그 답답하고 그 절박한 세월을 지나고 나서야 이제야 점점 보이는 거죠. 야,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응답이 내 인생 가운데 늘 있었구나 라는 사실이 발견되어지는 겁니다. 절박한 상황이 해결이 안 돼서 눈물로, 눈물의 기도로 살아왔는데 그 멈출 수 없는 기도 시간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셨음을, 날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었던 것이죠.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어서 계속 기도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아, 내 인생에 예수님이 없으면 안 되는 거구나 라는 그 고백이, 그 복된 고백이 내 인생 속에 머물 수 있게 되었고, 기도밖에 할 수 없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 없이는 안 되는 거구나, 하나님만 붙들어야 되는 거구나 라는 이 복된 고백이 우리 삶에 담겨 있게 된 것이죠. 할렐루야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믿어야지, 믿어야지, 나 믿어야 돼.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이 믿어지는 건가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믿어지는 것은 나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어야지 믿어야지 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뿅 믿어지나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믿어지는 것 자체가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 준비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화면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다시 말해서 내가 꿈꾸고 내가 그려낸 일이 아니라 우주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이 그려내신 일, 날 생명 다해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그려내신 이 크고 은밀한 응답이 벌써 우리들의 인생 전체를 덮고 있었다는 약속의 말씀이죠. 할렐루야십니까? 여러분, 복음만 그렇습니까? 그럴 리가 없죠. 우리가 살아온 인생의 그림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꿈꿔왔던 그림입니까? 아니죠. 저는 몰랐습니다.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제가 여기 만수교회에 교육부 목사로 사역하게 될 줄은 전혀 꿈에도 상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고등학교 때 처음 친구 따라서 여기 와봤거든요. 네, 그때 성중경 목사님 말씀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야, 저 목사님은 그냥 말씀을 다 외우고 계시네. 그래서 깜짝 놀랐던, 네, 그때가 기억이 나는데, 그런데 그때 제가 만나고 그 고등학교 때 제가 놀러와서 만나고 인사했던 목사님이 당시 만수교회 교육부 목사님이셨는데 제가 지금 그 자리에 있다니요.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뿐이겠습니까? 저는 몰랐습니다. 진짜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는 걸 몰랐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말은 어렸을 때부터 수도 없이 들었죠. 그런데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셨음이 이제 깨달아지다니, 이건 정말 무슨 말이 안 나오는 겁니다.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자격 없는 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안아주실 것이라는 것을 정말 몰랐어요. 야, 이제 내 인생 끝장이구나. 나는 죽어도 싸. 난 지옥이 어울려. 언젠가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시겠지 늘 생각하며 벌벌 떨면서 지내던 어느 날, 그런 자격 없는 날 찾아와서 몽둥이를 휘두를 줄 알았던 하나님이 날 안아주시고 날 용서하시고 날 포기하지 않으시고 마치 탕자의 아버지처럼 절 안아주시다니, 정말 이건 제가 꿈도 못 꿔본 일이었습니다. 몰랐습니다. 제가 멋진 아내와 결혼하게 될 줄 몰랐어요. 사랑스러운 딸아이의 아빠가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맨날 집에서 하는 일이라고는 부모님께 아, 친구 만나러 가게 용돈 좀 주세요. 아, 피씨방 가게 돈 좀 주세요. 부모님께 소리칠 줄만 알았던 제가 어떻게 이런 멋진 아내를 만났나, 어찌 이런 사랑스러운 딸아이를 만났나, 어찌 이런 멋진 가정을 만들 수 있었으나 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누리는 삶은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제 노력으로는 결코 만들어낼 수 없는 일, 정말 꿈꿔본 적도 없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정말 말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바라는 것을 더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제가 원하는 목록을 막 적어서 기도하는 것도 참 좋지만, 이제는 제가 바라고 제가 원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제게 주시려는 것을 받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는 것보다 날 생명 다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내 자신보다도 날 더 잘하시는 하나님이 내게 주길 원하시는 그것이 제게 훨씬 더 크고 은밀하고 놀라운 것임을 이제는 믿기 때문이죠. 그러니 여러분 어떠신가요? 오늘은 저와 함께 내가 원해왔던, 내가 꿈꿔왔던 그 작은 소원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려는 정말 놀라운 것, 우리 우주의 하나님이요 우리를 생명 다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정말 말할 수 없이 크고 놀라운 것을 이제 받아보시면 어떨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오늘 하나님이 주시려는 역설의 은혜가, 이 크고 은밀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인생 속에 밝히 드러나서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분명히 발견되어지고 보여지는 은혜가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사랑하는 우리 만수교회 모두에게 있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